그래. 이제 날도 그래가지고 가봅시다. 그래, 업에 오도록 하겠는데, 내 그런 게
어?
의료원에로 한번 가보면 싶은데, 걔.
음,
어, 어디, 어디에?
의료원.
아, 의료원에?
<laughs>
음,
그래, 그 마루 깎이고, 내가 그렇게. 뭐, 무물무물해. 그래, 이상하다. 마루 깎인데, 내가 걔도. 그래, 한번 가보면 싶으네. 무인 검사하겠냐고 물어도 가르쳐주도 안 하고.
음.
그 뒤 그래 또 삼 층으로 올라가자 그러더라고.
응, 응.
의료원에 가갖고는. 그래 또 따로 올라갔다.
가긴 갔네.
어, 나는, 응?
두 분이서만, 두 분이서만.
이게 최근이라?
어, 둘이서.
아, 어,
옛날에?
작년 봄에.
작년 봄에.
엄마 아빠 저거 읍내 구경 갔다 왔다 했나, 한 거.
어.
응.
갔다 와서는 죽을 뻔했다면서 피곤해갖고. 그래가 뭐 한 그릇 먹자 이랬는데 핸드폰 때문에 갔나? 왜?
그래가지고 아버지 어디로 가, 엄마 모시고 갔어?
그래, 그래, 의료원에 가갖고는. 내가 머리 그 검사하는데, 어, 치매 검사.
치매 검사.
그거 한데 그래 들어가, 그래. 아이고, 참. 날로 치매 걸렸다고.
아, 언니, 언니로, 이.
어, 어, 정신없다고.
언니 데리고 간다고, 이.
<laughs> 정신없다고.
아이고, 내가 어찌 웃었더니. 내 딸에는
이번에도 그러게. 엄마 딴에는? 내 딴에.
정신이 없는 거 안 걷는데, 그런데 이제 날로 정신없다고, 치매 걸렸다고.
응.
그래 데리고 가는 기라. 그래갖고는 뭐, 아주 이제 깨끗이는 안 하지, 이 나이에.
응,
어. 그래, 의료원에서 이제 뭐 또 진단을 또 뭐 한 번 더 받아봐야 되고, 뭐, 또 여하튼 뭐 신청을 해본다고 사고 그러자더만. 뭐 언제쯤 뭐 사월달쯤 돈이 나오기라 사더만.
음,
돈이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대. 그래, 저, 좀 주민등록증을 또 무엇을 또 접수를 해야 된대.
음,
그걸 또 규린이가 가서 또 접수를 해놓고 그래도 안 나와.
음,
그래 또 이제 돈이 안 나와, 약값이.
음,
그래, 물은 깨는 사람이 워낙 많아갖고 밀려갖고 있어서 그렇다고 돼.
아,
뭐, 이죽이 뭐 희소식이라.
음, 음,
아이고, 웃어봤어. 그래갖고 또 이제 그때 머리가 아파서 또 그 한일병원에 그때 이제 내가 또 한번 가보자 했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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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가갖고는 그것도 내가 또 치매 검사를 하더라고.
응, 응.
뭐 동그라미 길이라고 하고 또 뭐 숫자 그것도 뭐 맞추고 막 그러서대. 손자들 아들 애들 뭐 나이 이름 다 아냐고서 이름 싹 다 알지 뭐.
응.
그런데 이제 손자들은 그 진짜 그 시기 건이 계리 유리 그 그들이 좀 헷갈리대. 그래 건이는 부르고 그 뒤에는 계리로 이집비리서 가운데 놈이 또 무엇인데, 아이, 아이고 모르겠다.
아,
고마 그래 비지.
<laughs>
걔디 뭐 깨 안 타고 다.
음,
아이, 네. 그 두 번 해봤고.
음,
예전에 내가 왔을 때 설에 스케치북에다가 엄마가 차왕 외갓집을 그렸잖아요.
음,
근데 아버지가 계속 투덜대는 거야. 빨리 들어오라고. 그래서 엄마 난주가, 어? 엄마 너 엄마 치매 검사하는 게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아버지 딴에는 그게 얹어놨던 모양이야.
음,
난주가 와서 이제 뭐,
음,
치매 검사한다고.
어, 음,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 예전에도 아버지 알코올 중독 내가 진단을 했었거든요. 그거를 그 진단 이제 체크하는 게 있는데 했더니 아버지 만성 알코올 중독 나오더라고.
음, 음, 음,
<laughs> 그게 그때 우리 과제물이었는데. 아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아버지는 그때는 고칠 의향이 전혀 없었지. 술이 좋으니까. 엄마 이번에 그림 그리고 이렇게 막 하니까 아버지 딴에는 그게
음,
치매, 이제 치매 검사라고.
그냥 안 좋았나 봐. 음.
음,
뭐 그렇게 말하면서도 엄마가 그린 그림을 아버지한테 내가 다 설명을 해줬거든. 그래서 아버지한테 확인도 했어.
음,
그랬더니 아버지가 다 외갓집을 너무너무 잘 기억하고 있는 거야.
음, 음,
행복해 하셨대. 아버지도 한번 그려보시라고 그랬더니 됐다. 샤프. 응. 샤프.
그러고 뭐, 뭐 책도 그림 그리라고 책도 사다 주고 뭐 이리 뭐 그 물감하고 그걸 사다 주는데,
스케치, 음, 크레파스.
사다 줘.
음, 그것도 마음에 안정이 돼야 이리 그림도 기르고 하지. 안 되더라.
음.
음,
그래 책을랑 주지 거실에다 저 내다 놓고는 그 거실에 참 어디 짬 있는 거 모르겠다.
응.
거실에 있어. 티비 옆에 있어.
그 내놓고는 그런 이제 책을 이제 하면 이제 또 그 이리 글 그 진 그 책이 그 또 야 또 한 권 줘서 이거 뭘 써놓고 보라고 이렇게 갖다 놨나 싶어서 그랬더니 이리 뭐 책장을 링 있으니까 내가 그리고 네 사진 같은 게 나와.
음.
어.
이게 또 우리 딸 같는데 이렇지는 안 예쁜데.
음, 음,
<laughs> 엄마,
오빠가,
아,
이리 안 예쁜데.
오빠가 이
내, 내 마음에 사진을 내가 뒤다보고는 이리 보면 긴 거
아이고, 엄마.
사실아.
같고 또 하도 예뻐서 또 아닌 것 같고 눈을 또 따고 또 뒤다보고.
어. 아, <laughs> 엄마, 내 예쁘다.
아이 그래 그래 난주보고 이제 이름이 있나 없나 싶어서 보자 싶어서 그러니까 아이 난주가 있는 기라.
응,
아 여기 우리 딸이 맞구나. 걔 너무 축에는 안 빠진다 싶어서 좋다.
응, 어.
기분이 좋더라고.
그래서 엄마 그 내가 쓴 글을 읽어봤어.
아하.
음,
어.
아이고 내가 어찌 웃었던지.
일자로
그러니까 아버지의 월급날 그걸 조서방이 아버지한테 읽어드렸다.
그래. 음.
아니, 됐어. 여러가 한번 앉아. 됐어.
그래, 지대가 아니면 좀 나서.
엄마가 조서방이 쓴 글 띵파리 선생님 그것도 읽어보고.
응, 응. 어, 그것도 이- 그 읽어보고.
음,
어, 너 읽어봤어?
두 장 읽어봤어. 응. 두, 그, 두 군데 읽어보고는 또 더 있나 싶어서 책장 나오게. 뭐, 뭐, 난주 아닌 난주가 뭐, 있다 그러더만, 뭐.
아, 난주가 난주를 읽다.
응.
소설책 제목이 난주인데
음,
이 시계가.
내가 그 책을 읽고 있으면 독후감이야.
음,
음, 좋네.
그, 그래, 난주가 아닌 난주가 있다, 뭐. 그래, 그건 이제 보려고 아직 못 봤어.
못 봤어.
응.
그 아버지의 월급날 그걸 봐야 된다. 여기 테레비 옆에 천자만홍이 있거든.
음,
얼른 가봐라. 그 금방 읽는다. 테레비 바로 오른쪽에 테레비와 창문 사이에 밑에 천자만홍.
음.
아, 그래갖고 아버지 읽어드렸는데 아버지와의 추억을 그때 적었거든. 하고 이야기로도 많이 했지만 이제 글로 써서
날이 비는 안 오는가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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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다.
해 뜨겠다.
빛나는데, 빛난다 싶은데.
해 뜨, 응, 해 뜨겠다.
응, 이제 따시, 따신 기가 오네. 이제 따시네.
다시.
좀 누워있어.
요거 따시거라 하려고 하면 요것도 그득이 요거만 깔아놓고.
음,
두꺼우면 안 따시. 깔아.
그래.
응.
우리 건이가 건이 사용 설명서를 지가 책을 만들었어.
응. 아, 진짜?
어, 방학 숙제로 뭐 아무 책이나 만들어 이래갖고 선생님이 아주 백지 책을 딱 준 거야.
어, 그, 어,
건이 사용 설명서.
어, 그건 있어.
화가 났을 때 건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된다.
어, 그러니까.
뭐 슬플 때 이렇게 해주면 된다.
어,
이게 화 뭐더라? 기분이 좋 기분이 슬플 때 치킨을 사주면 된다.
어,
<laughs> 화가 났을 때 뭐라더라? 뭐, 뭐 괜찮아 말해주면 된다.
어,
뭐 배고플 때 치킨을 두 세트 왕창 시켜준다. 뭐 이런 거. 아, 방학 숙제를 그거를 지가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어, 진짜 웃긴다.
어, 그래 그 책 학교에 내고 왔대. <laughs> 아, 아쉽더라.
<laughs> 진짜.
그 아가 아니더라, 야.
음, 뭐래.
말도 조심하고 해야 되겠더라.
어.
아니, 그때 고모 우리 둘이 들어갔지.
응,
뺑아리 매로 이들 뭐지마.
응.
뺑아리 매로 서 있어 유리는 가운데 찡가 놓고. 아니, 그래갖고 오글오글해 앉아있는데, 어찌 예쁘더니, 그래, 아이고, 너가 이래 앉아있나 하면서 내가 이래 이제 손을 이리 웃어갖고 그 새놈을 이제 궁디를 두드려서.
음,
그래, 아이고, 우리 건이 다리가, 다리가 뭐, 내 다리가 뭐 크더라.
어,
우리 건이 다리가 많이 커, 그, 키도
키도 크고.
막내가 또, 네 천상이 돼.
많이 컸다.
어,
막내 예쁘지?
응,
아, 완전 그냥.
키도 많이 컸다.
귀엽더라.
음,
그래서 그래 내가 아들 교육을 참 잘 시켜놔서 그게 예, 우리 아버지가 잘 시켰습니다.
응.
교육 잘 시킵니다. <laughs> 아유, 오전시를 꿀꾸는데 내 참 웃어봐서.
아니 교회에서 목사님 막 사모님 장로님 권사님들 오셨는데 가가지고 막 안기고 인사 막 구십 도로 인사하고 애들이 엄청 막 발랄한 거야.
응. 그래, 인간성도 좋고.
어, 교회 식구들이 좋아하겠더라.
아이고, 내 웃어봐서.
음, 좋아해.
안 그렇나? 그지? 애들이 살갑잖아.
음,
애들이 띵 하고 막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그러면은 어, 그것도 참 어렵거든.
그래, 아이, 가족도 하면 건강해서, 그,
음, 그랬어?
그런 말을 해?
어, 오래오래 살아서, 그러고.
건이가?
어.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내 놀랬다, 놀랬다.
그 소리 그래. 그, 앞머리.
아이, 그래, 그래, 갈 때 그래 내가 돌 한 입 주는 게 또, 그건 또 이집 이랬어, 또.
음.
음.
그래, 그게 짠하더만.
아니, 누가 용돈을 주셨는데? 애들이, 어, 맞아.
고모가 줬다.
고모 주셨어.
고모가
어.
그래.
무슨 일이고.
막, 응.
이제 읽어줄게. 이제 지방방송 끄시고. 아버지의 월급날. 음, 매월 십칠 일은 아버지의 월급날이었다. 그날이 되면 아버지는 어김없이 돼지고기를 사오셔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셨다. 할머니와 부모님, 육남매, 나는 위로 언니와 오빠, 아래로 여동생 둘과 남동생이 있다. 우리 아홉 식구는 아버지가 사오신 돼지고기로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을 보냈다. 프라이팬에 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 지글지글 양념장과 마늘을 넣어 볶아 먹다가 조금 남겨진 고기에 김치와 밥을 다시 넣어 볶으면 그 맛이 일품이었다. 어머니의 구수한 된장 맛과 매콤한 김치, 기름진 고기와의 만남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었다. 아버지는 양파와 마늘, 무를 무척 좋아하셨다. 그 덕택에 나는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기피하는 양파와 마늘, 무를 생으로 아작아작 잘도 씹어 먹었다. 풋고추와 마늘쫑도 잘 먹었다. 지금도 우리 집 밥상에는 마늘과 양파가 고추장과 함께 꼭 올려진다. 양파의 매콤함과 달짝지근한 맛에 길들여지지 않은 사람은 독특한 그 맛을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산청여중에 다니던 그 시절 아버지는 산청중학교 과학선생님이셨는데 걸어서 사십 분 걸리는 길을 오토바이로 출퇴근하셨다. 어머니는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아궁에 불을 떼서 밥을 지으셨다. 언니는 고등학생이었고 오빠와 나는 중학생이었다. 엄마는 육남매 중 삼남매와 아버지의 도시락까지 네 개를 싸느라 반찬거리를 걱정하셨다. 그래 봐야 고작 깻잎과 마늘종 장아찌 아니면 김치와 오이지가 전부였지만 아버진 산청중학교 근처에 자취방 두 개를 얻어 언니와 오빠, 나를 공부시키셨다. 자율학습이 있는 날이면 퇴근길에 자취방에 들러 검열을 종종 나오셨는데 불을 켜놓은 채 엎드려 자고 있거나 잠시라도 방을 비우는 날이면 불효령이 떨어졌다. 야단 맞을까봐 불을 켜놓은 채 삼남매가 산청영화관에서 엄마 찾아 삼만리를 보고 왔다가 아버지께 들켜 영화 보며 운 것보다 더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난다. 바로 쫓겨났잖아. <laughs> 짐 싸라. <laughs> 아버지는 내게 늘 새로움을 안겨주신 분이다. 학교에서 못 쓰게 된 비커와 스포이드, 산발이, 램프를 갖고 오셔서 소꿉놀이를 할 때 쓰라고 주셨다.
음,
친구들이 기와장이나 사금파리 조각, 병뚜껑으로 살림을 장만할 때 나는 신기하게 생긴 물건으로 실험하듯 소꿉놀이를, 하, 소꿉놀이를 하곤 했다.
음.
아버지는 종종 학교에서 산 물건을 집에 가져오곤 하셨다. 어떤 땐 빵 만드는 틀을 사오셔서 설명서대로 온 식구가 둘러앉아 신기한 듯 빵을 쪄먹기도 하고 칼국수 만드는 기계로 면을 뽑기도 했다. 감을 살짝 말렸다가 통조림 만드는 과정을 실험으로 보여주시기도 하고 마산에서 열리는 경상남도 과학작품 전시회에 우리들을 데려가 세상 구경을 시켜주곤 하셨다. 아버지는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꼭 나를 당신의 무릎 위에 앉히시곤 교장 선생님 훈화 같은 말씀을 하셨다. 귀에 닳도록 들었던 말이 소년이노 항난성하니 일촌광음 불가경이었다. 소년 시절은 빛처럼 빨리 지나가 늙기 쉬우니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뜻이다. 책 읽기 좋아하는 나를 위해 그 당시 구하기 어려운 책을 전집으로 사주시고 책 받침대가 있는 접이식 책상을 사주셨다. 그때 읽었던 백 권짜리 위인전과 이십 권짜리 세계 명작 소설은 지리산 산골짜기 다람쥐 같았던 나를 무한한 상상의 세계로 이끌어주셨다. 이끌어주었다. 철없이 보낸 유년이 언제였나 싶게 벌써 중년의 언덕을 지나고 있는 나를 보며 내게 남겨진 분량의 삶을 반추해본다. 결혼 육십 주년 회혼식을 올린 지 육 개월 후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였던 아버진 작년 여름 후두암과 위암이 발견되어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위암은 초기에 시술로 간단하게 치료가 되었으나 방사선 치료 후유증으로 폐가 안 좋아지셔서 지금은 산소 호흡기에 의존해야만 일상생활이 가능하시다.
지극정성으로 아버지를 돌보시는 어머니와 오붓하게 젊어서 누리지 못한 단란한 노후를 고향집에서 보내고 계신다. 자녀들 또한 하나같이 효자 효녀다. 괄호 열고 나는 멀다 바쁘단 핑계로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가는 상황이지만 괄호 닫고 아버지께서 늘 하셨던 말씀이 형제간에 우애가 있어야 한다. 오해가 있더라도 세 번만 참으면 이해 못할 게 없다며 형제끼리 잘 지내는 게 최고의 효도라 당부하셨다. 오늘따라 부모님이 무척 그립다. 당장 영상통화를 걸어봐야겠다. 그때 이걸 쓰고 아버지하고 영상통화 했었다.
음.
그리고 조서방이 쓴 <laughs> 띵파리 선생님.
네, 네가 글로 잘지.
<laughs> 그랬나.
응, 그래 참 옛날에.
이제 조서방 이야기. 띵파리 선생님 조권호. 태안중학교에 갓 입학했던 나는 시목초등학교에서 곧잘 일, 이 등을 다투던 터라 처음 실시된 학기말 고사에서 육십 명 중 이 등을 하게 된다. 우리 담임 선생님은 일 학기 성적표를 들고 교실 안으로 들어오신다. 한 사람씩 호명하며 성적을 알려준다. 태안초등학교 출신 아이들의 성적이 대체로 좋았다. 거의 뒤쪽에서 상위권 성적을 낸 아이들 이름이 불리어진다. 조권호! 내 이름이 호명되면서 내가 이 등이라는 사실을 알린다. 우리 반 애들은 예상 외라는 표정과 반응을 보이면서 어리둥절한 모습이다. 담임 선생님은 앞으로 나오라고 손짓하신다. 엉겁결에 앞에 나간 나를 자막대로 머리를 툭툭 때리며 띵파라 띵파라 내가 어떻게 이 등을 했니? 하면서 묘한 표정을 짓고 있다.
<laughs>
그 모습이 마치 너 이놈아 컨닝했지? 너 같은 시골 촌동네 초등학교 출신이 어떻게 이 등을 한단 말이냐? 난 믿을 수 없어. 정말 못 믿겠다는 눈치다. 그런 느낌을 물씬 자아낸다. 공부를 잘하고도 맞아보기는 처음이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그 띵파리 선생님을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래서 따져 묻고 싶다. 시골 촌놈은 이 등 하면 안 되냐고. <laughs> 너무 웃기지. 또 바로 이어서 열두 살의 겨울이라고 쓴 게 하나 있거든. 열두 살의 겨울. 학교에 갔다 온 나는 책가방을 마루에 던져놓고 집을 나선다. 동네 또래 아이들과 저수지로 내려가는 수로에서 물고기를 잡기로 약속했기 때문이다. 우리 동네는 아주 넓은 저수지 호수가 있어요. 이십만 평 되나. 그래서 거기는 해마다 겨울이 되면 시베리아 벌판에서 백조가 날아와요. 기러기 떼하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 나도 구경 한번 해봤다.
그치?
놀러 가갖고.
그치? 난 거기가 바다인 줄 알았어.
음.
우리가 저수지 제일 가까이 살았거든요. 이제 저수지에 고기 잡으러 간 얘기예요.
음.
한 손에는 뜰채와 다른 쪽엔 찌그러진 들통을 들고 부지런히 냇가로 내달린다. 이미 먼저 와 있던 각호와 기우는 벌써 고기를 몰고 있다. 비가 내린 뒤라서 도랑물은 제법 넘실거리고 있었다. 바로 집 앞엔 간척지 논에 물을 공급하기 위해 이승만 정권 때 만들어진 저수지가 있어 일 년 내내 최상의 놀이공간을 만들어준다. 봄에는 저수지 가에 피어나는 버들강아지 나무껍질을 벗겨 피리를 불고 사월 초순에는 물가에서 산란기 붕어들을 잡는다. 사월 중순에는 수초가 빼곡한 논 근처에서 암수 잉어들이 엎치락뒤치락거리며 산란을 하느라 한창이다. 일 년 중 한아름 되는 잉어들을 가장 쉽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인 것이다. 그때쯤이면 어김없이 동네 형님들이 긴 작살을 어깨에 메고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처럼 물 안개를 헤치고 나선다. 수초를 헤집고 돌아다니는 잉어를 뾰족한 작살로 바짝 겨누고 힘껏 내리꽂는다. 보기 좋게 명중이다. 오늘도 다람쥐 형님은 망태기에 잡은 잉어를 메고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가고 있다. 여름에는 야외 수영장으로, 겨울에는 썰매장으로 사시사철 저수지와 함께한 나의 유년 시절은 여러 번의 죽을 고비를 겪었으면서도 싫지 않은 추억 보따리를 안겨준다.
물 흐르네. 어.
양동이에 자잘하게 붕어며 미꾸라지, 피라미, 새우 등을 잡아 집에 들어온다. 돌아온다. 어머닌 옷을 다 후질렀다시며 핀잔하시지만 여러 식구들 저녁 매운탕거리를 보시고 금세 표정이 바뀌신다. 사실 민물고기 매운탕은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시는 음식이다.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홀아버지와 누나와 여동생을 건사하느라 젊은 청춘을 지게에 바치신 아버지. 뼈품 팔아 전답을 마련하시고 스물다섯에 신씨 집안 부지런한 처자와 혼례를 올리신다. 우리 시아버지 얘기예요.
음.
음.
행복도 잠시 아버진 계약된 십 년을 마저 채우고 돌아오겠다시며 머슴살이를 떠나신다. 예쁜 색시를 집에 두고 떠났을 때 새신랑의 마음은 어땠을까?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떼시며 몇 번을 뒤돌아보셨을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선하며 선하여 가슴이 미어져 온다.
그렇게 모진 세월을 몸뚱이 하나로 자수성가하신 아버지는 내리 딸 여섯을 보시고 싫은 내색 하나 없이 기다리시더니 꿈에 그리던 귀한 아들이 태어나자 덩실덩실 춤을 추셨단다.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겨울에 윗집 영두형의 전도로 큰말 동백신의 사랑채에서 개척한 예배당에 나가던 날도 아버진 흔쾌히 허락해 주셨다. 한여름 떼약볕에서 담뱃잎에 불, 붙은 벌레를 잡느라 고생하던 누이들 속에서 제, 제일 느린 내 밭고랑을 찾아오셔서 성큼성큼 벌레를 잡고 나를 먼저 쉬게 해주셨다. 개척교회 유전도사님이 아버지를 찾아오셨다. 큰마을과 신촌마을, 조산벌 경계에 가로질러 자리한 야트막한 야산이 우리 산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데거든.
음.
능선 위쪽에 예배당을 세우고 싶다 하시며 땅을 희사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신다. 피땀으로 마련한 산인지라 아깝기도 하실 법한데 예배당 나가는 아들을 생각해서인지 흔쾌히 약속하신다. 초등학교 오 학년 여름 아버진 병원에 입원하셨다.
아이고.
어려서부터 고된 일을 너무 많이 하신 터라 손 마디마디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전신이 쑤신다고 하셨다. 여름 방학을 보내던 나는 아버지가 입원해 계신 병원에 갔다. 쑥뜸을 뜨며 치료 중이던 아버지는 가까이 오라며 내게 손짓을 하신다. 내 손을 꼭 잡으시더니 아들아, 너와 많이 놀아주지 못해 미안하구나. 우리 집 재산 네게 많이 물려주고 싶었는데 애비가 다 까먹고 있구나 하신다. 아마 그 말씀이 내가 마지막으로 들은 아버지의 유언 같은 말씀이셨다. 아버지를 장례 모시던 날 온 동네 청년들이 상여를 메고 어른들은 젊어서 고생만 하다 이제 살만하니 너무 일찍 갔어 하시며 안타까워하셨고 초등학교 오 학년 어린 상주가 애달파 슬피 우는 모습에 모두들 눈물을 흘리셨다. 저수지 건너 산자락에 아버지를 모셔놓고 나는 새벽마다 일찍 일어나 상복을 차려입고 아버지 산소를 찾아간다. 아버지, 제가 왔어요. 아버지 없이 저는 어떻게 살아가요? 아버진 아무 대답이 없으시다. 그만 울거라. 그만 슬퍼하거라. 아버지의 마음을 대신하듯 산비둘기가 구구구구 울고 있다. 그렇게 두 달 가까이 아버지를 찾아뵙는 동안 산은 겨울옷으로 갈아입고 있다. 십이월 초순 손을 호호 불며 또 아버지를 만나러 길을 나선다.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베옷 속으로 파고든다. 그날따라 산소에 오르는 길 바로 앞에서 밤새 추위에 떨던 장끼 한 마리가 인기척에 놀라 푸드득 소리를 내며 날아간다. 넋놓고 올라가던 나도 몹시 놀라 가슴이 콩덕거린다. 어머니는 내 아버지가 정 때리고 그러시나 보다. 이젠 날도 추워졌으니 그만 다니려무나 하신다. 그렇게 열두 살 나의 겨울은 아버지가 안 계신 텅 빈 집에서 매일 밤 웅크린 채 잠이 들었다.
잘 썼네.